이거 이천 원.
안 나와요. 따로 찍어.
거짓말하지 마. 김장김 김치 담아왔지.
내 열성이야 계단이네.
어디 오신 거예요?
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정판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티웨이 항공 인스타그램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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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야, 중국말해, 중국말해, 부끄러우니까.
아, 오늘 한 오후 두 시
못 찍는 거야. 아. 솔직히 말해. 김장김치 있어 없어? 아지 그래.
야, 여기 이런 거에 딱 이렇게 공기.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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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고 어디고 야, 공기다 공다라라. 나도 안 보인다. 밑에 밑에 였잖아요. 여기 밑이라며요.
왜 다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사이드 메뉴가 식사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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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살짝 때려주시고 양쪽 끝에를 잡아서 벌려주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언니.
아, 아무리 찍어도 이렇게 찍 이렇게 보는 나 너무 솔직하지 않을까?
어디서 가사가 원래 있는?
잘못 들어갔어. 나는 심장이 없어. 그냥 옷이 그냥 옷이
웃으세요, 여러분.
웃으세요.
우와, 왕 큰 거.
야, 너무 무서워. 나 때리쳐 그냥 내 대가리가 큰 거고.
그게 문제인 거고.
조용히 해, 얘기하잖아.
싸우지 않아요.
너는 모자나 사와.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지?
너무 너무 귀엽다.
음, 귀엽잖아. 이렇게 하자. 그래. 그래. 좋아. 아련하게 어떻게 피는 거야, 손을? 손이 너무 못생겼어. 희말이 없어.
아유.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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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김강신이니까. 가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제주, 제주, 제주. 진짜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솔톤으로 올리세요, 여러분. 제주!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나 치통, 치통, 치통에 부으나 같아. 사람이 된 것 같아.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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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탄산, 아, 탄산수래. 그 뭐야, 토닉워터 거기다 섞어 먹는 거.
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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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
너무 예뻐.
어때요? 세로로 일본 사진 한 번.
앞이 안 보여.
아, 야, 너 무슨 어디 만, 만화 캐릭터 같아.
미쳤어. 응. 조심해. 그래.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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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